자, 안녕. 이렇게 할까? 웃! 아니면 다리를 뭔가, 아이, 아니 뭐 그렇다니 뭐. 자, 우리는 항상 지금 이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모르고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그때 그 순간이 소중했음을 다시 느끼곤 합니다. 아니, 다시 떠올리곤 하겠죠. 느낀다기보다. 다음 곡은 더 늦기 전에라는 어, 제목의 곡이에요. 그런 지나간 시간들이 되돌아봤을 때 행복했노라고, 적어도 슬퍼하지 않겠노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열정적으로 어, 사시길 바라면서, 사실은 가사말을 잘 들어보면 알겠지만 부모님에 대한 어떤 그런 겁니다. 가사를 특히 제가 항상 작곡할 때는 가사에 굉장히 그 중시하거든요. 그래서 노래를 위해서 가사를 웬만하면 안 바꿔요. 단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딱딱해도 메시지 전달이 더 중요하면 바꾸지 않습니다. 물론 대중성을 생각한다면 어, 그런 것들을 이제 어, 곡을 내놓을 때는 좀 고려하겠지만 이 곡 자체로는 어, 원곡자의 그런 의미가 전달되어 있기 때문에 예, 가사를 잘 음미해 주시면서 좀 곡을 살펴보고, 제가 이렇게 노래를 불러보는 이유는 혹시나, 아니 혹시나가 아니라 저는 악보를 그릴 생각도 없고 그릴 줄도 모르고 그리는 순간 많은 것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제 감성을, 이 원곡자의 그 느낌, 그런 것들을 아주 세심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제가 뭐 잘 부르지는 못하는 노래입니다만 가수는 아니니까 이렇게 영상으로 전달하는 겁니다. 나중에 연락을 주시면, 혹은 제가 보이스톤이 마음에 들면 직접 러브콜을 할 테니까 같이 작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어머님의 눈물 지켜지는 지가 않네. 가슴 깊이 찢어지는 이 슬픈 눈물이여, 어머님의 눈물 씻겨지지가 않네. 가슴 깊이 찢어지는 이 슬픈 눈물이여. 사실 이 노래를 만들 때 눈물을 주룩주룩 흘리면서 만들었어요. 막 눈물을 뚝뚝 떨어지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다시 한번 해보죠. 최대한 그때 그 감정을 생각하면서. 어머님의 눈물 씻겨지지가 않네. 가슴 깊이 찢어지는 이 슬픈 눈물이여, 가슴 속에 파고드는 멈추지 않는 슬픔이여, 이 불효자를 용서하소서. 이 못난 놈을 용서하소서. 막내딸은 깜깜무소식 소식조차 없고 어머님의 가슴은 오늘도 찢어지는구나. 내 딸아 잘 사느냐, 언제나 자식 걱정 단 한 번만이라도 좋으니 내 딸아 반겨줘.
내 딸아 반가워렴. 소리 없이 흐느끼는 아버지의 눈물. 사실은 아버지 이야기할 때는 중간에 기타 반주 들어간 다음에 하는데 어쨌든 곡 구성이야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할 수 있고 밴드를 어떤 걸 집어넣고 베이스를 어떻게 넣고 신디가 어떻게 들어가냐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 있어요. 그냥 가사 전달 그쪽에만 중점을 두고 들었으면 좋겠어요. 소리 없이 흐느끼는, 약간 어머님하고 좀 감성이 틀려요. 똑같은 멜로디고 똑같은 계름이지만 아버지의 눈물 온 가슴에 파고드는 소리 없는 아픔이여 큰 소리로 역정 내시지만 가슴이 울고 있네. 우리 곁을 떠나시기 전에 사랑한다 말하렴, 사랑한다 말하렴, 사랑한다 말하렴. 내 동생 옥선아 더 늦기 전에 말하렴. 사실은 여동생 때문에 어머니 아버지가 아파하는 모습이 가슴 아파가지고 만들었던 노래예요. 지금은 뭐 여동생이 자주자주 부모님 찾아뵈서 맛있는 거 뭐 과일 같은 거 사가지고 와서 아주 좋네요. 음, 지금 뭔가 조금 살짝 집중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커피를 한 잔 마시고 좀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. 핸드폰 충전도 좀 하고.